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가고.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그렇지.
촬영해야겠다, 진짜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가고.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그렇지.
촬영해야겠다, 진짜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가고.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그렇지.
촬영해야겠다, 진짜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가고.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그렇지.
촬영해야겠다, 진짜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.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가고.
아, 분명히 한다.
네, 여기 계시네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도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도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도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.
나도 촬영해야겠다.
한 번씩 나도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,
나도 촬영해야겠다.
내가 한 번씩 나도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 이제 공 뽑기 할 때.
나도 촬영해야겠다.
내가 한 번씩 나도
아, 분명히 한다. 네, 여기 계시네.
믿겠어.
오늘 유난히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이 참 많으신데
네. 그렇죠, 그렇죠.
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.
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?
멋있어요.
네.
강석이 어떻게 봐요?